안녕하세요. 가평 흥부농부티비입니다. 오늘은 저하고 해마다 지금 산에 다니신 신만이 형님이 있습니다. 작년 가을에 해발 육백에서 칠백 미터 고지에 올라가서 자연산 천종 산삼을 캤습니다. 감정 가격, 가격이 이천오백만 원입니다. 해발 높은 곳에 올라가려면요, 한 뭐 세 시간, 두 시간 올라가야만 올라갈 수 있습니다. 동영상 보시고요. 삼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십시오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천종 산삼 감정가 이천오백 산삼 구경 한번 해보십시오. 이 천종 산삼이 작년 가을에 채취한 산삼입니다. 근데 이렇게 육 개월, 칠 개월 지났는데도 이렇게 쌩쌩합니다. 형님, 이 천종 산삼은 이렇게 나이 따라 이렇게 분리되는 거죠.
나이트 보고.
나이트 해보고요. 아, 대단합니다. 이거 엄청 크고 완전 뭐 이건 자연산삼이기 때문에 야, 대단합니다. 또 이게 벌써 일반 산삼하고 틀리듯이 자연산은 이렇게 육 개월 보관하는데도 뭐 매립에서 또 내두에서 싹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야, 이거 뿌리 한번 보십시오.
팔 개월, 팔 개월.
팔 개월이요? 야, 뿌리가 그냥 완전 쭉 늘어졌네요. 감정가 공식적으로 어, 삼캐신 다음에 했더니 감정가가 이천오백만 원이라고 합니다. 이거는 뭐 사는 사람만 알겠죠. 그러나 또 더 받을 수도 있고. 요 내도 보시고, 요거는 작은 겁니다. 요 큰 것만, 큰 것만 이천오백만 원 산삼입니다. 작은 거는 빼고요. 이게 완전 천종입니다. 자연적으로. 삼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. 이건 천종산삼입니다.
자, 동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.